안녕하십니까. 금티비 백철준입니다. 제가 한 권의 책을 또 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화폐개혁에 대한 책을 낸 데 이어서 지금 한 1년 반 정도 만에 새로운 책을 내었습니다. 그래서 그 책 제목은 황국사 칠지도의 황제, 백제 아닌 황제국 부나라 대발굴, 이런 책입니다. 제가 칠지도를 연구하면서, 칠지도, 이게 바로 칠지도인데요. 제 책의 표지도 칠지도를 담고 있죠. 이게 칠지도고요. 가지가 이렇게 있고요. 끝까지까지 합쳐서 이제 7개의 가지다 칠지도입니다. 이 뒤에는 이게 창이 아니고요. 여기 이게 칼자루 부분이죠. 거꾸로 엎은 거죠. 그리고 황제가 칼을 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과연 이 칠지도를 제가 이제 거기에 칠지도 안에는 이게 원래 쇠로 만든 칼인데 그 안에 이제 글씨가 있습니다. 금으로 만든 글씨인데 금실 같은 것을 이제 획을 구성해서 이제 여기다 쇠칼에다 박은 것이죠. 이게 한 70cm가 넘는 그런 칼이죠. 그래서 여기는 그 앞에 수십 개의 한자하고 뒤에도 수십 개의 한자, 그런 한자로서 앞에 문장, 뒤에 문장, 그런 문장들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게 그 칠지도라는 것은 그 일본의 그 이소노카미 신궁에 보관되어 있는 것인데, 일반적으로 이제 공개를 잘 하지 않고 몇 년에 한 번씩 이렇게 그 국립박물관을 통해서, 일본의 국립박물관을 통해서 공개하는 그런 칼이죠. 근데 이 칼에 있는 글씨가 그 한국과 일본의 그 자존심을 서로 건드리는 그런 문장을 담고 있습니다. 학자들이 해석하는 것에 따라서 어떨 때는 한국 사람이 좀 신이 나기도 하고, 어떨 때는 이제 일본 사람들이 신나기도 하고 기분 좋기도 하고 그런 것이죠. 왜냐? 이 칠지도의 앞면과 뒷면에 있는 문장은 지금까지 학자들이 해석할 바를 이제 뭐 대충 말씀드린다면, 뭐 앞면에는 태화 4년 5월 16일 병오 정양조, 뭐 백년철 칠지도 백병 선공공후왕 뭐뭐뭐 작, 그다음에 선세일의 미유차도 백제 뭐 왕세자 기생성음 고 위외왕지조 뭐뭐뭐뭐세. 그러니까 이걸 한글로 풀이하자면 지금 그 한일 학자들이 풀어놓은 것이 이제 대충 이렇다는 것이에요. 태화 4년 5월 16일에 100번 재련한 칠지도를 후왕에게 준다. 이 칼은 백병을 피하게 한다. 지금까지 이런 칼은 없었다. 백제 왕세자 기생성음이 왜왕을 위해 만들었다. 후세에 전하라. 이런 내용입니다. 지금까지 해석이 이렇게 진행되고 있었죠. 대충 우리가 알고 있는 해석, 익히 알고 있는 해석들이에요. 근데 이 문제는 뭐냐면, 이 칠지도에 있는 글자들 하나하나 한자들을 분석해 보면은 그 글자가 굉장히 이상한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뭐 백제 왕세자라고 했는데, 그래서 이제 한국 일본 사람들이 약간 그 기분이 묘하게 이제 갈리는 것은, 이 백제 왕세자가 뭐 그 왜왕을 위해서 주었으니까 왕이 왕세자보다 높으니까 이거는 뭐 일본이 우위였다 당시에. 아니면은 뭐 이게 후왕이라고 했으니까 아니다, 백제 왕세자가 후왕한테 준 거니까 이것은 뭐 백제 왕세자가 당연히 더 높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이제 서로 해석이 갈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백제 왕세자라는 그 다섯 글자의 한자, 그 중에서 이제 저는 이제 이 칠지도에 여러 가지 문제 있는 글자들이 많다고 그랬죠. 그 글자를 인정하기 힘든 글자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상하게 생긴 글자들이 많다는 얘기예요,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제가 그 중에서 한 가지만 말씀드리자면, 이 책은 이제 그런 것들을 담고 있어요. 칠지도를 분석해서 그 글자들을 분석해서 이상한 글자들이 원래 어떤 글자였느냐, 이런 것을, 글자가 정확히 무엇이느냐를 밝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이상하게 그 글자들에는 조작된 것 같은 그런 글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철로 된 이 칼에 획을 그어가지고 칼로 획을 그어서 새로운 획을 만든다든지 그렇게 해서 이 글자를 이상하게 보이게 했던 것 같아요. 다른 글자를 오해하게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지금 조작이라고 단정했는데, 이 백제, 예를 들어서 여기 칠지도에 있는 그 백제라는 글자, 백제 왕세자 할 때 백제라는 학자들이 백제로 알고 있었던 글자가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그 지금 본 칠지도에 있는 그 백제의 그 제자가 바로 이런 것이에요. 저는 이제 그 이소노카미 신궁에 직접 가서 볼 수 없었기 때문에 이소노카미 신궁에 가서 거기 이제 진열장에 있는 그 확대한 사진을 찍어가지고 와서 이제 분석을 하고, 또 거기서 직접 또 햇볕에 비춰진 그 사진들을 보면서 이제 글자가 무엇인가를 이제 점점 더 저의 그 확신을 굳혀갔죠. 근데 바로 이것이 바로 칠지도, 이 칠지도 위에 있는 글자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제자라고 하는 글자인데, 이렇게 보면은 그 글자가 밑에 부분이 없죠. 획이 있었던 것 같은데 없어졌죠. 이제 이게 쇠로 만든 칼이다 보니까 이 바탕 부분이 쇠인데, 쇠들이 이제 그 녹이 진행되면서 천 몇백 년이 넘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울퉁불퉁해지겠죠. 근데 이제 금이라는 것은 그 색깔이 변하지 않는 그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금속이 잘 변하지 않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글씨가 지금까지도 천 몇백 년이 지난 다음에도 바로 글씨가 보이는 것입니다. 이게 대단한 것이죠. 그런데 이제 여기 밑에는 글씨가 있었던 것들이 떨어져 나간 것이에요. 근데 그 학자들이 이 글자를 제자로 보는 것은, 이 자는 좀 특이한 글자예요. 그런데 여기 뭐 세모가 3개 있고, 그래서 글자가 이제 판독하기 굉장히 어려운 글자인데, 여기 이 밑에 학자들은 요 밑에 바로 이 글자 아래 부분에 여기에 그 무슨 글자 획이 있었다고 그것을 본 거예요. 발견해낸 거예요. 그래서 이 여기 이 요 세모 3개 아래에 있는 여기 획을 보고 바로 이 글자는 제자였다라고 판독을 해낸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 판독을 하게 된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이게 지금 복원해 놓은 건데, 제자라고 하는 것이 바로 여기 있는 그 이건 이제 복원을 해놓은 것이 제가 그냥 복원을 한 것입니다. 저도 역시 칠지도의 그 사진을 이소노카미 신궁에 있는 그 사진을 찍어서 그것을 확대해서 분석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이제 원래 있었던 획을 찾다 보니까 여기 저도 역시 보니까 이런 획이 있었어요. 이런 획이 있었고, 요거는 좀 굉장히 분간하기 힘든, 저도 굉장히 어려웠습니다만, 저도 그 획을 따라서 색칠을 해봤더니 이거는 이제 원래 있었던 금 글씨고, 이거는 제가 복원을 한 것입니다. 그 여기 있는 획들을 따라서 복원했더니 이런 사다리 모양이 나왔어요. 그런데 바로 이 사다리는 그 백제라는 글자에서 보이는 그 사다리죠. 이게. 그래서 사람들이 요걸 보고 아, 비슷하다, 백제랑 비슷하다. 그래서 백제 제자가 아니냐, 제자 맞다, 그런가? 그러면서 이제 한국 일본 학자들이 이걸 당연하게 생각한 거예요. 아, 이거 제자다, 백제 제자다. 그러니까 이제 요것을 당연한 글자로 보고 다른 그 글자들을 가지고 이제 막 다른 해석들을 막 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런데 바로 그게 문제라는 것이에요. 이 칠지도는 글자가 이상합니다. 그래서 그 글자 자체가 이상하니까 이 글자가 원래 무슨 글자였는가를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너무 이 글자를 당연하게 그 일본이 준 글자들을, 일본이 준 사진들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그 사진을 가지고만 다시 해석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글자 자체가 문제라는 것이에요. 이런 획은 제가 볼 때는 후대에 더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백제의 제자로 보이게 하기 위해서 조작된 것이죠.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 바로 여기 있는 마음심의 흔적입니다. 마음심자 흔적이에요. 획이 하나 있죠. 여기 이렇게 연결이 돼서 마음심의 아랫부분, 또 여기 원래 금 획이 하나 살아있죠. 남아있죠. 그 다음에 여기 이쯤에 또 획이 하나 있는 자국이 있습니다. 제가 판독을 하기에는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사다리가 아니었고, 이거는 후대에 이 글자를, 이 마음심을 포함하는 글자, 원래 그런 글자인데 그거를 그 글자가 아닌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 조작하기 위해서 일부러 백제의 제자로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다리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획을 칼로 팠다는 것입니다. 원래 금 획이 박혀 있는 것처럼 우리를 헷갈리게 하기 위해서, 속이기 위해서. 그럼 제가 그러면 마음심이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글자가 그럼 제가 복원하다면 원래 조작되기 전에 글자는 어떤 모습을 띄었는가, 그거를 제가 보여드리겠죠. 자, 그것을 보여드린다면 조작되기 전에 글자는 바로 이런 사다리를 가진 글자가 아니고요. 바로 이런 글자입니다. 이것은 제 책의 일본을 제가 뜯어낸 것이죠. 이 책입니다. 책. 보세요. 이런 글자였던 거예요. 복원하면 보면은 제가 그 노란색으로 획을 다시 복원을 했죠. 원래 자국이 있던 데를 따라서 제가 그은 것이에요. 노란색으로. 그렇게 하다 보니까 밑에 마음씨자가 당연히 나타나고, 그 다음에 세모가 이제 다시 충분하게 획이 다시 표현되면서 전체적으로 이런 글자가 원래 그 당시에 천몇백 년 전에 새겼던 글자는 바로 이 금으로 새겼던 글자는 바로 이 글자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 마음 숫자를 바꾸고 밑에 사다리를 넣느냐? 그것은 바로 이 글자를 백제의 제자로 보이게 하기 위해서 조작을 한 것이죠. 그렇다면 이 글자는, 이 마음씨로 끼고 있는 글자는 무엇이냐? 바로 식힐 식자입니다. 식힐 식자. 앞에 일백백자가 있었죠. 100번 식히다는 뜻입니다. 100번 식히다는 뜻은 무슨 뜻이냐면 이것이 바로 칼이라는 데서 그 답을 찾을 수 있겠죠. 칼을 만들 때는 칼을 뜨겁게 달궈서 물에다 식혀가지고 강하게 강도를 강하게 하는 그런 담금질의 과정이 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과정을 의미하는 식자죠. 담금질의 과정, 칼의 강도를 높이기 위해서 바로 그런 과정을 가지는 거예요. 식히는 과정, 물로 식히는 과정. 그래야지 강한 칼이 나오니까. 그런 과정을 많이 할수록 그 명품 칼이 되는데 이 과정을 100번이나 한 칼이라는 것이죠. 과연 백식 칼이 얼마나 비싼 칼이고 얼마나 명품인지 알겠죠. 그래서 백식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칼을 준 사람은 백식을 여기에다가 쓰라고 했던 것입니다. 이 칼에다가. 명품 칼이죠. 백식 칼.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그동안 학자들이 길을 잃게 되는 것이죠. 백제라고 해석해서 백제 왕세자니 뭐니 뭐 이렇게 해서 해석을 이어나갔는데 백제가 갑자기 없어지고 백식이 떡 나타나니까 아니 이제부터는 해석이 행방이 묘연해지는 것입니다. 저는 그렇지만 이 유물에 충실해서 이 유물의 사진, 글자의 하나하나의 사진을 가지고 원래 그 획들을 추적해 나가면서 글자의 칠지도에 있는 앞에 수식 글자, 뒤에 수식 글자의 원래 모습, 일부 글자들이 이상한 것이죠. 전체적으로 다 이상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굉장히 핵심적으로 보이는 글자들이 이상해서 그런 것이죠. 그래서 글자들을 다시 복원을 해 보았더니 이런 식으로 노란색으로 칠해서 복원을 해 보았더니 이 칼에서 우리는 황제를 찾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칼이 황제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놀랍죠? 근데 이 칼은 바로 반도에서 열도로, 한국 땅, 이 땅에서 일본 땅으로 전해졌던 칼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한국 땅에 황제가 있었다는 것이요. 그 황제의 나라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제가 문헌과 유물들을 통해서 증명하는 책입니다. 한국인들이여, 우리에게도 황제국이 있었습니다. 멋진 한 글자 이름을 가진 부나라라는 황제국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 칠지도의 그 글자들이 조작된 것이 굉장히 속상하지만 그 조작된 글자들을 다시 원래의 글자들로 대체시키면서 복원시키면서 그 한국의 역사 하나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는 책이 바로 이 책입니다. 자, 재밌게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금TV 백철준입니다.